오늘은 내년 에스에스 그리고 현재 에프더블유 컬렉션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핫한 제품들을 제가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예쁜 드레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트렁크쇼 살롱쇼의 컨셉은 숲의 요정입니다. 드레스를 또 직접 입어보지 않아도 어, 모델이 입은 느낌이라 하더라도 실제 피팅된 이미지를 보면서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가까이에서 실제 드레스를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. 정말 큰 행사인데 일 년에 저희는 상반기, 하반기 두 번 정도 살롱쇼를 하고 있거든요. 웨딩드레스샵 갈 때 돈 버는 꿀팁? 그때 제가 안내드렸어요. 브랜드들이 살롱쇼를 가끔씩 진행을 해요. 실제 신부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. 잘 봐주시고요. 기대해주세요.
이번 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 컬렉션의 특징은 내년 에스에스 컬렉션과 더불어서 세계적으로 굉장히 화사하고 가벼운 소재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국내에서는 여전히 화려한 모티브와 비딩, 그리고 과감하고 볼드한 레이스가 워낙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이번 아이테오 컬렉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로맨틱함과 여성스러움, 그리고 화려한 소재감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비드감이 굉장히 좀 반짝거리면서 어두운 홀에서 진행했을 때 조금 더 돋보일 수 있는 소재감에 조금 더 트렌디한 감성을, 어, 쇼의 주제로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. 대부분의 네크라인이라든지 전반적인 이미지가 여성스럽고 뭔가 몸매 라인을 조금 더 가려주면서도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네크라인과 소매 라인이 어, 이번 트렌드의 특징입니다. 전체적인 스커트 라인도 풍성하면서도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벨 라인과 여성스러운 에이라인이 이번 저희 쇼의 특징 중에 하나였고요. 비드감 자체도 맑은 비드부터 조금 더 bold하고 antique한 비즈까지 다양한 비즈감을 표현해서 식장에 virgin road에 섰을 때 화려한 느낌이 잔잔하면서도 임팩트감 있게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드레스를 만드는 데 저희가 중점을 두었습니다. 아이테오 트렁크쇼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청담모블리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